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미소쌤입니다. 오늘도 미소쌤과 미소 가득 수학 공부 시작해보아요. 지난 시간에는 나머지가 없는 몇십 몇 나누기 몇을 해보았어요. 세로식으로 처음 했는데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선생님이 달걀 한 판 서른 개를 가져왔어요. 친구들 네 명에게 똑같이 나눠주고 싶어요. 나눌 수 있을까요? 일곱 개씩 나누어 갖고 두 개가 남아요. 이렇게 똑같은 수로 나눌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번 시간에는 나머지가 있는 몇십 몇 나누기 몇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 거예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지금부터 반짝반짝 빛나는 눈빛으로 핵심 콕콕! 몫과 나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십구 나누기 오를 하려고 해요. 세로로 식을 쓰면 계산을 쉽게 할 수 있지요. 십구를 오로 나누면 몫은 삼이고 사가 남습니다. 이때 사를 십구 나누기 오의 나머지라고 합니다. 점점점 사라고 쓰고 나머지 사라고 읽으면 됩니다. 아래 가로식 보이죠? 나머지가 없는 것은 나머지가 영인 것과 같습니다. 나머지가 영일 때 나누어 떨어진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나누어 떨어진다 를 잘 기억해 주세요. 이번에는 수 모형을 가지고 내림이 있는 나눗셈 십구 나누기 오를 계산해 볼게요. 십 모형 한 개와 일 모형 아홉 개를 놓습니다. 십 모형 한 개를 일 모형으로 바꾸지 않고 일 모형 아홉 개와 함께 다섯 개씩 묶습니다. 그러면 십 모형 한 개는 두 묶음, 일 모형 아홉 개는 한 묶음이 되고 일 모형 네 개가 남네요. 세 묶음은 몫 삼을, 일 모형 네 개는 나머지 사를 의미합니다. 오씩 세 번이고 사가 남음으로 십구 나누기 오는 삼, 점점점 사입니다. 똑같은 문제를 세로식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선생님이 다시 직접 펜으로 풀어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풀면 됩니다. 십구 나누기 오에서 먼저 십의 자리를 살펴봐요. 일 안에 오가 안 들어있죠. 그렇다면 이를 그대로 놔둔 상태로 십구를 생각해 봅시다. 십구 안에는 오가 세 번 들어있네요. 오 곱하기 삼은 십오. 따라서 목 부분에 삼을 써주고 아래에 오, 삼, 십오를 써주세요. 십구에서 십오를 빼면 사.
그렇다면 여기서 사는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나머지가 됩니다. 몫은 삼, 나머지는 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선생님이 가로식으로 다시 써볼게요. 십구 나누기 오는 삼, 그리고 나머지 점점점 사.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여러분, 나눗셈 할 때 나머지를 구하고 나서는 꼭 나누는 수와 비교해 보세요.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작다. 만약에 크게 나왔다면 몫을 다시 구하기 잊지 마세요. 핵심 콕콕을 통해 나머지가 있는 몇십 몇 나누기 몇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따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여러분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실력 따지기. 다음 나눗셈의 몫과 나머지는 무엇일까요? 육십팔 나누기 팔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선생님이 세로식으로 구해볼게요. 육십팔 나누기 팔은 육 안에 팔이 한 번도 안 들어있으니까 육십팔을 생각해 보세요. 육십팔 안에는 팔이 여덟 번 들었죠. 팔, 팔에 육십사. 자, 육십팔에서 육십사를 빼주면 사가 나오네요. 이 나머지가 나누는 수 팔보다 작죠? 그렇다면 잘 계산한 거예요. 자, 육십팔 나누기 팔은 몫은 팔이고 나머지는 사입니다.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몫은 십팔이다. 맞네요. 이 번, 나머지는 일이다. 제일 아래에 나머지 일을 확인할 수 있어요. 삼 번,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있으니 나누어 떨어진다고 할 수 없겠죠. 사 번, 세로로 계산하는 식이다. 네, 세로로 풀이 과정을 나타내고 있어요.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가 영일 때 나누어 떨어진다고 해요. 선생님이 꼭 기억하라고 했죠? 따라해 봅시다. 나머지가 영일 때 나누어 떨어진다. 여러분, 오늘 학습한 내용 잘 이해되나요? 나머지가 있는 몇십 몇 나누기 몇을 할 때는 몫도 중요하지만 나머지가 중요해요. 가로식으로 계산할 때는 몫을 쓰고 점점점 나머지를 써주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 우리 친구들 나머지가 있는 나눗셈까지 공부했어요. 정말 잘했다고 선생님이 칭찬합니다. 그럼 실력 따지기 다른 문제들도 풀어보면서 복습해 봅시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